안녕하세요. 저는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미연.
저는 박 기자입니다.
비교영상 넷중하나는 네가지 영상을 서로 비교해보는 코너입니다. 상황 설명과 문제를 들으시고 네가지 영상을 비교해보신 뒤 정답에 해당되는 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교영상 넷중하나 이제 시작합니다.
이곳은 국립정신건강센터입니다. 심리극에 참석한 한 관객이 인상을 쓰면서 주위 사람들을 째려보기도 하고 가방에서 무언가 꺼냈다 넣었다 반복하기도 하고 스마트폰을 만지다가 통화하기도 하고 불만스러운 느낌의 말을 중얼거리면서 사람들의 시선을 끕니다. 심리극 진행을 맡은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심리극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했지만 그 관객은 응하지 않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이 상황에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했던 말을 선택해 주십시오.
내 말이 우스워요? 그만 방해하고 나가요. 정중하게 조용히 해달라고 요청했잖아요. 나를 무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많이 당황스럽네요. 평소에도 이런 식이에요? 자신 철없는 어린애 같다는 생각 안 들어요? 제 요청에 응하지 않은 것은 주인공이 되지 못해서인가요? 그렇군요. 이미 심리극 주인공은 결정되었고 그 과정을 다 보셨습니다. 저는 주인공을 지원하신 모든 분께서 주인공이 되고 싶은 이유를 설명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저 혼자 정한 게 아니라 모두의 의견을 반영한 겁니다. 제 설명과 요청이 잘 전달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지금 이 상황이 불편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주인공이 되지 못한 불만을 계속 표현하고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한 사람 때문에 심리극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자, 누가 먼저 말해볼까요?
댓글로 정답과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정답은 일주일 뒤 댓글을 통해 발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